여호와의 영원성 찬양은 주권성 찬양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주권성 찬양. 하나님은 지혜자에게 복 주십니다. 왕가를 세워주시는 여호와입니다. 나라를 다스리시는 여호와이십니다. 라고 찬양하는 내용이었고요. 이제 계속해서 전도서는 여호와의 영원성을 찬송하는 내용입니다. 전도서는 크게 나누면 두 부분으로 정리가 됩니다. 첫째 부분은 1장에서 7장까지. 1장에서부터 7장까지. 이것은 인생들의 무익한 행사에 대해서, 인생들의 무익한 행사, 인생들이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들은 바로 무익한 행사다. 무익한 것이다. 아무런 이익이 없는 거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넘어가면 8장에서 12장까지. 8장에서 12장까지는 여호와의 영원한 행사, 인생들의 무익한 행사, 여호와의 영원한 행사. 전도서가 다 간단히 말해요. 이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을 통하여 여호와의 영원성, 여호와의 영원성을 찬양하는 내용이에요. 인간의 행사는 무익하지만 여호와의 행사는 영원하다. 왜? 여호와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영원하신 분이 행하시는 행사는 영원한 행사다. 이건 무익한 행사고, 이걸 구분해서 전반부에서는 무익한 인생들의 행사에 대해서 노래하고, 후반부에 대해서는 여호와의 영원한 행사에 대해서 노래하는 솔로몬의 노래가 바로 전도서 내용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하나하나 우리가 점검해 나가는데요. <clears throat> 우선 1장에서 7장까지 1장에서 7장까지는 7장까지 내용 가운데 1장에서 4장이 나와요. 1장에서 4장. 1장에서 4장은 전반부죠. 7장까지의 전반부. 해 아래서 무익한 행사. 인생들의 무익한 행사가 어디서? 해 아래서 무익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5장에서부터 7장까지겠죠. 5장에서부터 7장까지는 해 아래서 무익한 재물, 해 아래서 무익한 재물. 인생들의 무익한 행사, 일만 무익한 게 아니라 인생들이 가지고 있는 재물도 모두가 다 무익하다. 왜? 인간들이 행하는 일은 전부 재물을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일이 대부분이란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행사가 왜 무익하냐면 재물이 무익한 거니까. 재물을 쌓기 위해서 노력했던 인간의 모든 행한 일이 무익한 거다. 왜 무익하냐면 재물 자체가 무익하니까. 그런 논리에서 바로 솔로몬이 1장과 7장 내용에서 인간들의 인생들의 무익한 행사를 노래하기 위해서 해 아래서 무익한 행사, 해 아래서 무익한 재물에 대해서 얘기하는 노래 부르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1장에서 4장까지 해 아래서 무익한 행사, 이 내용 가운데 또 지역적인 내용인데 1장에서 2장, 1장에서 2장, 1장에서 4장까지니까 그 전반부죠. 1장에서 2장은 행사가 무익한 이유를 말해요. 무슨 이유에서 행사가 무익하냐? 인간의 행사가. 해 아래서 인간의 행사가 무익하다는데 그 이유가 뭐냐? 그거에 대해서 1장과 2장에서 그 이유를 노래하고 있어요. 한번 보실까요? 자, 그러면 전도서 1장 한번 보십시다. <clears throat> 교재 4410 쭉 넘어가세요. 대충 제가 다 말씀드린 거니까. 4424페이지 행사가 무익한 이유에 대한 내용인데, 우선 그 밑으로 쭉 내려오다 보면 한번 잠깐 읽어보고 넘어가십시다. 한쪽 가로 1번 행사가 무익한 이유 쭉 내려오면 줄 바꾼 데 나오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으로 해 아래서 인생들의 행사가 무익한 이유에 대한 노래를 통해 여호와의 영원성을 찬양하도록 섭리하신다. 솔로몬은 해 아래서 인생들의 모든 수고가 헛된 이유와 해 아래 행하는 모든 일과 지혜를 알려함이 헛된 이유에 대해서 노래합니다. 그리고 쾌락을 위하여 노력했던 모든 수고가 헛되다는 사실을 비롯해서 지혜자나 우매자가 다 헛된 이유와 삶과 수고가 싫은 이유, 사는 것과 수고가 싫은 이유 및 그 결과가 헛된 이유에 대하여 밝히면서 선인이 누리는 희락과 악인의 노고도 헛되다는 사실에 대하여 노래를 합니다. 이것이 이제 1장과 2장의 요약 정리한 거예요. 그 핵심적인 내용을 요약 정리한 거. 그러면 하나하나 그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합니다. 우선 그러면 전도서 1장 1절로 11절 해 아래서 인생들의 모든 수고가 헛된 이유를 노래합니다. 왜 헛된가? 1절 보십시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가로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한고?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떴다가 지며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이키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7절까지 내용입니다. 자, 우선 그 밑에 보면 1절로 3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 놓았습니다. 1절로 3절까지는 해 아래서 모든 수고가 헛되다고 노래하는 내용인데 <clears throat> 거기 보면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솔로몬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여호와께서 언약대로 세우신 다윗 왕가의 왕위를 계승하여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자죠. 정말 사람들이 모두가 다 부러워할 만한 자리 아닙니까? 아무나 그런 것도 아니고 아버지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전성기, 최고의 전성기, 그때의 왕으로 군림했던 자니까 그런 자가 이 노래를 불렀다는 것은 참 의미심장한 거죠. 야, 그렇게 살았으면 야, 인생은 살만하다. 인생은 나처럼 살면 여한이 없다. 이러고 말을 해야 되는데 전무후무하게 산 사람이에요. 사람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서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을 만큼 최고의 부와 영화와 권좌를 누린 그런 솔로몬인데 그가 인생사를 노래한 겁니다. 근데 거기 보면 <clears throat> 전도자라는 말 나오죠. 그게 코헤레트라는 말인데 이는 소집자, 강연자 또는 전도자, 설명하는 자, 강연하는 자, 가리키는 자라는 그런 뜻이에요. 이 전도자 솔로몬이 지혜가 있으니까 가르치는 자가 되는 거죠. 지혜 없는 자는 가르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선생하면 지혜가 있어야죠. 지혜가 없는 자는 선생이 될 수가 없어요. 못 가르칠 수가 없는 거니까. 이게 바로 솔로몬이 지혜자로서 가르치는 자, 백성을 가르치는 자이기 때문에 가르침으로 정말 전도서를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밑에 보면 솔로몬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헛되다는 말은 하벨이라는 말이에요. 밑에서 두 번째 줄 나오죠. 히브리 말로 하벨이라고 하는데 이는 텅 빔, 텅 비었다. 아무것도 없다 이 말이에요. 텅 비었다. 공허하다, 덧없다, 헛되다 이런 말이에요. 공허하다, 참 덧없다, 다 텅 비어있다 이런 말이거든요. 하벨이라는 말이. 그래서 아무런 의미와 가치가 없는 것을 바로 헛되다, 하벨이라고 합니다. 아무런 의미와 가치가 없다. 그래서 이제 솔로몬이 헛되다는 말을 거듭거듭 반복하는 것은 모든 것이 아무런 의미와 가치가 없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한 겁니다. 자, 그래서 요즘 현대 철학, 현대 사상이라고 할 수 있죠. 현대 사상에서 왜 사니라고 묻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왜 살아야 하나? 인생은 왜 살아야 하나? 그렇게 묻지 말라고. 왜? 왜라고 하면 목적, 왜는 의미가 나와야 돼요. 의미와 가치. 이게 이제 하나의 목적이 되는 거니까. 목적이란 항상 의미와 가치를 지니고 있어요. 의미와 가치가 없는 건 목적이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왜 사니 하는 말은 삶의 목적을 묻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묻지 말라고 해요. 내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죠. 우리 김영래 장로님께서 교사들에게 강의하면서 할 때 제가 들었던 얘기인데 그 글을 하나 소개했는데 어느 아버지가 자기 사랑하는 딸에게 편지를 보내는데 그 편지가 내 사랑하는 딸 아무개야, 너는 인생을 왜 살아야 하나 하는 질문을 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역사 이래 그 질문에 대해서 해답한 자가 없단다. 해답이 답이 없는 질문을 던지는 것은 던지는 자가 잘못하는 얘기다. 그러니까 왜 살아야 하나라고 질문을 던지지 말고 어떻게 살 것인가를 생각하고 노력해라 라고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그 글을 내가 본 적이 있어요. 그런 옳은 말입니다. 그 아버지가 옳은 말이라. 그것이 현대 사상이에요. 그러니까 의미와 목적이 없는 거예요. 헛되다는 말이에요, 결국. 목적이 없는 삶은 헛된 거거든요. 근데 목적 없이 인간들은 그냥 당면 과제에 의해서 허위적이며 사는 거죠. 그냥 그 순간순간을 위해서. 그래서 이제 솔로몬은 지혜자니까 정말 해 아래서 이렇게 보면 인생들의 행사만을, 인간들의 이 행하는 일만을 따지고 보면 정말 헛되다 이 말이에요. 자기가 다 해봤거든요. 왕으로도 해보고 엄청난 돈을 가지고 누려도 보고 그걸 가지고 별의별 짓을 다 해보기도 하고 다 해봤는데 하고 나니까 다 헛되고 헛되고 헛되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솔로몬이 지금 의미와 가치가 없다는 의미에서 헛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모든 것이 헛되므로 사람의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유익하지 못하다. 유익하지 못하다는 말은 무익하다는 얘기거든요. 무익하다. 이익이 없다. 아무런 유익이 없다. 무익하다는 말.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여 얻은 것이 헛됨으로 수고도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해 아래서라는 말, 이 말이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말이죠. 해 아래서라는 말은 영원한 것을 전제하지 아니한 시공형의 세계. 우리가 창세기 공부할 때 해를 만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태양을 만들었을 때 시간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 사시, 계절, 사시 계절이 만들어지고, 연한, 이게 만들어져요. 이게 시간이에요. 사시 이것도 시간세계 아니에요? 연한도 시간세계고. 그러니까 시간도 이루어지고 사시, 사시사철, 봄, 여름, 가을, 겨울도 만들어지고 1년 365일 연한도 만들어졌다. 해가, 하나님께서 해를 지어 놓으니까. 왜냐하면 태양계에 의해서, 태양계의 움직임을 통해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니까. 그러니까 이런 해 아래서 시공형의 세계, 시간, 이 시간이 이루어지면 공간이 이루어지죠. 공간이 왜 이루어지냐면 형상이 만들어지니까. 시간 속에 형상이 만들어지면 공간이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형상과, 늘 말하지만 형상과 형상 사이를 공간이라고 그래요. 형상, 형상. 예. 모양 안에 모양과 모양 사이를 공간이라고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무엇 때문에 돈 많이 들여서 이렇게 담을 만들고 벽을 만들고 천정을 하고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우리는 시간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없으면 허전해요. 허전하단 말입니다. 이런 벽도 없고 천정이 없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게 없으면 와, 정말 속 탁 트인다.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거든요. 이 벽이 있고 천정을 해야 안정감이 이루어지잖아요. 이 시간 세계에 사는 형상인간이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형상과 형상 사이에 공간을, 이게 공간 아니에요? 딱 공간. 150평이라는 요 공간. 저쪽 가면 200평이라는 공간을 딱 만들어 놓으니까 우리들이 여기 와서 안정감이 서로 교제하고 말씀을 배우는 공간으로 활용한단 말이죠. 이런 공간이 있다가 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시간이 우리에게는 관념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내가 저기까지 가는데 30보를 걸어가야 한다. 30보를 걸어가는데 한 보 걷는데 예를 들어서 0.5초가 걸린다. 뭐 이런 계산이 나오면 30보를 걸어가는데 몇 초 걸린다. 몇 분이 걸린다. 이런 관념 때문에 시간이라고 하는 관념이 우리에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형상과 공간과 시간은 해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해에 의해서. 그래서 해 아래서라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전제하지 않고 단순히 이 세상이 태양 아래서 존재하는 시공형의 존재뿐이라면 모든 행사는 무익하다. 그 말이에요. 아무런 유익이 없다. 왜? 하고 나면 다 없어져 버리니까.
하고 나면 없어지는 건 가치가 없잖아요. 목적이 가치가. 가치가 없는 건 의미가 없는 거고, 의미와 가치가 없는 건 목적이 될 수가 없는 거고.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해놔도 다 없어져 버리는데요. 우리들은 이렇게 돈을 덜 쓰고 전략하고 해서 연보해가지고 이 예배당을 근사하게 지어놨지만 앞으로 30년이나 50년 후에 우리 후배들이, 우리 후손들이, 우리 자녀들이 그때쯤 가서 돈이 엄청 많고 또 건축술도 늘어나고 발전하고 또 여러 가지 전자제품들이 만들어지고 하면 야, 이거 구닥다리다, 이거 확 헐어버리자. 우리는 그냥 벽돌 한 장이라도 깨질까 봐서 그냥 만지고 더럽혀질까 봐서 청소하고 그랬던 것을 우리 후손들은 그때 가서 전부 다 막 포크레인도 다 찍어버리고 다 그냥 다 부셔버리고 그래서 쓰레기통으로 다 가져가 버린다 이거예요. 무가치하게. 그러니까 무가치하니까 다 헐어버리는 거거든요. 우리들이 해놓은 건 다 없어져 버리고 말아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지금 그런 얘기도 해요. 지금 전도서에 보면 우리가 아무리 이 땅에 살면서 해놓아봤자 지나고 하면 아무도 기억이 안 된다. 내가 언젠가 로마서 강의하면서 내가 강론집을 다 써놓고 내 이름을 남긴들 후대에 가서 누가 기억해 줄 거며 내 이름을 안들 내 얼굴을 누가 기억해 주면 또 뭐 할 거냐 이거예요. 기억해 주면. 그런 얘기를 했더니만 미국에서 인터넷을 통해서 아마 누가 어느 분이 그 강의를 들었나 봐요. 아, 그 강의 듣고 굉장히 새로웠다고 그 이메일이 왔어요. 그 강의를 듣고 굉장히 뭔가 자극을 받았다는 얘기, 쉽게 말하면. 인간은 끝없이 이 땅에서 뭔가를 이뤄놓으려고 하잖아요. 그냥 정말 내가 일을 한다고 하는 거, 지금 뭔가를 이뤄놓으려고 하는 것이 자기 성취감에서 하려고 하면 어리석은 거예요. 자기 성취감에서 하려고 한다면. 성취감이 아니고 내가 부지런히 일하는 건 아까 현숙한 여인처럼 자녀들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그게 귀한 거 아니겠어요? 현숙한 여인이 부지런히 일하는 것은 자녀들의 영양관리, 고운 옷을 입히고 남편을 성공시키고 그러기 위해서 현숙한 여인이 일해가지고 나중에 자녀들에게 효도받고 남편에게 칭찬 듣고 백성들에게도 섬김받는 그런 자리에 있다고 하는 거. 거기에 이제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위해서 일한다고 하는 것은 참 그건 좀 허무한 거죠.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일하다 보면. 그래서 반드시 일은 사랑이 전제돼야 한다.
내가 어떠한 일을 한들 무슨 행동을 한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후배들을 사랑하거나 동료를 사랑하거나 이웃을 사랑하거나 성도를 사랑하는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일을 해야 일 자체가 의미도 있고 그 자체가 가치가 있는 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해 아래서 그냥 우리들이 행하는 일은 영원한 것이 전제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다 헛되고 헛된 거다. 영원한 것이 전제될 때만이 영원한 것이다. 하나님의 일은 아까 여호와의 유익한 일, 여호와는 영원한 일이죠. 여호와의 영원한 일, 영원한 행사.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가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가 일한다고 하는 것은 영원한 일입니다. 그것이 모두가 다 가치 있는 일이고 무익한 일이 아니다. 이걸 전제하고 지금 솔로몬이 교훈하는 내용이 지금 1장부터 지금 소개되고 있는 거예요. 다음 시간 우리 계속해서 전도서 1장 상고하도록 하고, 오늘 강의 벌써 시간이 다 됐습니다. 마무리하십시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해 아래서 살게 하시면서 영원한 세계를 우리들로 하여금 감지하며 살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 잠언서 마치고 오늘 이렇게 전도서를 또 상고하게 됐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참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일을 행사에 우리 동참할 수 있는 지혜로운 자들 되게 하시고, 해 아래서 무익한 일 거기에 멎어지는 어리석은 저희들 되지 않도록 주님께서 은총을 베푸시옵소서. 이제 돌아가는 길도 동행해 주시고 다시 만날 때까지 주의 평안이 저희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